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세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중점적으로 살펴볼 내용 같은 경우는 밈코인 피노세일 천배 상승이 기대되는 이유라는 기사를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 기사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내용은 어떻게 해서 천배 상승이 기대되는지, 그리고 오늘 프리세일이 종료되는 오천만 달러가 모금된 엄청난 밈코인이죠. 솔락시와의 비교, 그리고 그 솔락시의 피노세일이 어떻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작성된 기사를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피노세일은 현재 여섯 개의 비트코인을 마케팅으로 어, 여러분들께 뿌려준다, 꽁돈 뿌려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섯 개의 비트코인이면 구억 원에 해당하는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저 또한 신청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신청을 하셔서 받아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신청 방법과 당첨 확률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 전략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꽁돈 받기 구억 원 여섯 개의 비트코인 중에서 몇 개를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피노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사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밈코인 피노세일 이백칠십만 달러 달성, 천배 상승 기대라고 되어 있지만 어, 거의 삼백만 달러 돌파 직전입니다. 밈코인 역사상 드문 속도다. 피노세일이 현재까지 이백칠십만 달러 이상을 모았습니다. 이십사 년 이후 출시된 수십 개의 밈코인 중 이처럼 빠르게 이백만 달러 선을 돌파한 코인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한 분석가는 대부분의 밈코인이 초기 호황 이후에 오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 사이에서 정체기를 겪는다고 지적합니다. 거짓말 찾기 이벤트가 바로 그 시작인데요. 프로젝트 채널 전반에 걸쳐서 숨겨진 거짓말을 모두 찾아내는 프리세일 구매자는 피노의 최대 열 배에 해당하는 보너스 토큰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게임화와 airdrop을 결합한 이 프로젝트는 투자자들을 참여, 보유, 바이럴 확산으로 유도합니다. 커뮤니티 채팅방에서는 개장일 수익이 백 배에서 천 배로 증가하는 것은 절대 환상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담한 예측은 전형적인 레이어 투가 아닌 독립적인 공공 블록체인 피노체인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피노체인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결과는 실제 결제 시나리오, 디즈니 테마파크 게이트, 테슬라 충전소, 피치덱에서 실현 가능한 로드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솔락시와 피노세일 규모의 차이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솔락시는 레이어 투 체인이고 오늘 프리세일이 종료가 됩니다. 오천만 달러가 넘게 모금된 엄청난 프리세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체인 상태 이알씨 토큰이고요. 피노셀의 독립 퍼블릭 체인 개발 중입니다. 확장 로드맵 미래 mainnet만. 피노세일은 testnet에서 mainnet timeline 및 사양이 공개되고 있고요. 팀 할당 공급량의 십오 퍼센트. 피노세일은 팀 토큰이 없다라는 겁니다. 주요 위험은 팀 잠금 해제, 로드맵 지연으로 인한 판매 압력. 피노세일은 구조적으로 제거된 rug pull 위험, 투명한 토큰 경제이다라는 거죠.
자, 빈 지갑으로 뒷받침되는 신뢰. 어쨌거나 팀 물량이 없기 때문에 rug pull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 협상, 코인부터 결제까지. 이 팀은 디즈니 마케팅 담당 수석 부사장인 리사 베켓과 테슬라의 결제 부서 시범 프로그램에 대한 실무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테마파크 티켓 상품에 대한 피노코인 결제와 암호화폐를 통한 디즈니 플러스 구독, 피노토큰, 테슬라 차량 액세서리 충전 결제까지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남은 변수들, 위험 요소는 남아 있습니다. 기업 승인이 지연될 수가 있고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바이빗, 코인베이스 동시에 상장될 경우는 단기적으로 극심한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 이 말인즉슨 엄청난 상승이 기대된다라는 거죠. 개발팀은 공식 발표를 통해 모든 과정을 공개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전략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단기 트레이더는 뉴스가 나오기 전에 매수하고 첫 번째 급등 시 매도하는 것. 장기 보유자는 본격적인 글로벌 지불 방식에 베팅해서 엄청난 상승이 될 것이다. 페페처럼 칠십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내게 안겨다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하고 기다리겠다라는 겁니다. 두 양측 모두 천 배 이상의 상승이 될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행동하고 있고요. 다음 보도자료 발표 이후에는 진입 가격이 더욱더 높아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punchline이 아니라 결제로 끝나는 밈이다. 피노셀의 공식은 명확합니다. 밈으로 관심을 끌고 독립체인으로 가치를 입증하고 실제 결제를 통해서 효용성을 확고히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솔락시가 빠른 레이어 투 열풍을 타고 쇠퇴하고 있는 반면에 피노셀은 모멘텀을 구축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솔락시와 피노체인을 좀 비교하는 이런 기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피노세일 관련해서 비트코인 마케팅이나 거짓말 찾기의 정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문자 피노라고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